안녕하세요. 현주쌤이에요. 출발 랜선 과학탐험대 네 번째 시간에 체험해 볼 것은 온도에 따라 색이 변하는 그림 그리기. 온도에 따라 색이 변하는 열 변색 펜을 이용하여 그림을 그려서 색 변화를 관찰하고 색이 변하는 이유와 열 변색 펜의 원리가 사용되고 있는 예를 알아볼 거예요. 사 번 봉투에 들어있는 준비물부터 살펴볼까요? 봉투 안에 들어있는 준비물은 열 변색 펜 삼 종 세트, 지퍼백 세 장, 에이포 종이 세 장이고요. 테이프하고 네임펜은 지난 시간에 썼던 거 준비해주고, 키친타올 세 장, 가위, 뜨거운 물, 차가운 물은 집에서 준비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책상부터 정리할게요. 에이포 종이를 반 접어서 가위로 자른 다음에 반 접어줄 거예요. 끝점을 잘 맞추고요. 반으로 자른 에이포 종이는 한 번씩 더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종이가 두 겹이 되면 네임펜 사용으로 잉크가 배어나와서 책상이 오염되는 것을 막아주고 빳빳해서 물속에 넣기가 쉬워져요. 그림을 그리기 전에 펜의 온도에 따른 색 변화를 관찰해 볼 거예요. 세 가지 펜을 이용해서 색 변화를 살펴볼 거잖아요. 여기다 먼저 색 이름을 써볼게요. 펜에는 주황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쌤이 보기엔 살구색 정도로 보이거든요. 주황, 그 다음에 분홍, 흐린 하늘색. 얇게 펴주세요. 될 수 있으면. 너무 많은 양을 짜게 되면 조금 이따 테이프를 붙일 건데 테이프 옆으로 스며 나오겠죠? 지금은 색 변화만 볼 거니까요. 그냥 말리지 않고 테이프를 붙여서 색 변화를 살펴볼게요. 테이프를 길게 잘라서 붙이기.
이제 종이를 지퍼백에 담아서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에 각각 넣어볼 거예요. 물에다 한번 넣어볼게요. 먼저 뜨거운 물에 넣기, 살짝 말아서 주황색은 노란색이 되었고요. 분홍색은 하얀색이 되어서 뿅 하고 사라진 것처럼 보여요. 하늘색은 원래대로 그냥 흐린 하늘색이고요. 이제 꺼내볼게요. 이제 찬물에 넣어볼게요. 찬물에 넣어주니까 색깔이 짙은 갈색으로 되었고요. 다시 붉은색으로 돌아왔고 하늘색은 파랑이 되었네요. 열 변색펜이 온도에 따라서 어떤 색으로 변하는지 확인해 보았으니까 본격적으로 그려볼까요? 그림 다 그렸고요. 이제 말릴게요. 그림을 다 말린 다음에는 지퍼백에 넣어서 뜨거운 물과 찬물에 넣어서 관찰할 거예요. 이제 그림이 다 말랐으니까 지퍼백에 넣어볼게요. 나비 그림을 뜨거운 물에 넣어볼게요. 뜨거운 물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하늘색은 그대로이고요. 붉은색은 흰색이 되어서 없어졌고요. 테두리는 노랗게 변했네요. 테두리는 짙은 갈색으로 변해가고 있고 붉은색은 다시 붉은색을 되찾았고요. 하늘색은 파래지고 있어요. 빨간 하트를 뜨거운 물에 넣어볼게요. 오, 색깔이 사라지고 있어요. 다시 붉은색을 찾고 있네요. 그럼 하늘색 바지를 한번 뜨거운 물에 넣어볼게요. 찬물에 한번 넣어볼게요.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색이 더 연해지네요.
이렇게 색이 변한 이유는 잉크 안에 들어있는 시온 안료 때문이에요. 시온 안료는 색을 띠는 아주 고운 가루인데 온도에 민감한 반응을 보여서 온도에 따라 분자 구조나 분자 배열 방법이 변하면서 특정한 빛을 반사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눈은 이 빛의 반사를 통해 색깔을 보는 거고요. 그러니까 온도에 따라서 자꾸자꾸 색깔이 변하네요. 시온 안료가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궁금하죠? 온도에 따라 색깔이 변하는 이쁜 컵, 프라이팬이 잘 달궈졌는지 알려주는 기능성 프라이팬, 음료수가 마시기 적당하게 시원해졌는지 알려주는 스티커. 산업 현장에서는 온도를 측정하기 번거로운 공장 기계나 전기기구에 스티커를 붙여주면 온도 확인이 쉬워져서 과열로 인한 사고 방지에 이용되고 있다고 하네요. 우리 친구들은 어디에 시온 안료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나요? 오늘은 온도에 따라 색이 변하는 시온 안료가 들어있는 열 변색 펜을 이용해서 카멜레온처럼 색이 변하는 그림을 그려보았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